그 인생을 살면서 자신을 갖추고 성장하는데 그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다방면으로 조금씩 다양하게 갖추는 부류가 있고요. 또 한쪽은 그 한쪽만 조금씩 계속 갖추는 부류가 있습니다. 이 두 부류가 이제 오십 세를 맞아서 사회의 어른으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때 이 두 부류는 각각 남은 인생을 어떤 행보로 살아야 하는지 풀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방면으로 갖춘다라는 것은 무슨 한 가지의 자기 소질을 개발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뭐든지 사회에 있는 것은 내가 흡수하면서 다방면으로 갖추는 거잖아. 환경이 오는 대로 그냥 간다 이거죠. 환경이 오는 대로. 환경이 오는 대로 안 가고 나는 이거를 고집하면서 가면서 요거의 기술을 배운 사람이 있고, 또 요거 학문을 해도 요거 한 가지를 닦은 사람이 있고, 어 뭐 여러 가지가 이제 이렇게 성장하는 사람이 있죠. 어 있는데 요런 것들이 어 우리가 삼십 대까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삼십 대까지 요렇게 갈래. 어 요렇게 어 그렇게 그래서 이념을 세우는 거예요. 삼십 대 후반에 이념을 세우는 것이 나는 죽어도 자동차만 만들 거다. 요렇게 어, 이념이 이제 요렇게 쓰는 거죠. 어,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동차 정비쟁이. 요렇게 되는 거죠. 자동차 기술자. 요 사람은 기술자지 지도자는 될 수 없다. 지도자. 어, 지도자는 될 수 없고 자동차를 만드는 사람. 요래 되는 거죠. 어, 어디 한 가지를 한 사람들은 그런 게 되는 거죠. 어, 나는 이게 뭐 의사만 초창했다. 의사도 어떤 거를 했느냐? 다방면에 이게 경험을 하면서 의사를 했느냐? 아니면 내가 꼬매는 거, 어, 저쪽에 간을 자꾸 파내는 거, 요런 것만 했냐? 그러면 간을 만지는 의사. 이러면 요거는 기술자. 요래 되는 거예요. 어, 간 만지는 기술자. 아, 요렇게. 이렇게, 요는 한 가지만 가지고 이렇게 일어난 사람, 요거만 배운 사람은 기술자로 앉아서 일을 해야 되는 것이다. 일꾼. 요래 되는 거예요. 일꾼. 이렇게 일꾼인데 왜 이 사람들이 어려워지냐? 일꾼 대접을 하니까 기분 나빠한다. 아, 이러는 거죠. 어, 내가 그래도 맹세기 의사인데, <laughs> 이렇게 하거든요. 어, 근데 의사가 바르게 봐야 되는 거. 의사가 아니고, 너는 일꾼, 쟁이에요. 응, 기술자지 의사가 아니라는 거죠. 기술자는 의사가 아닙니다. 어, 그러면서 우리는 의사 대접 안 해준다고 기분 나빠하고 툴툴 대다가 네가 어려워지는 거죠. 어, 기술자는 기술을 갖췄으니까 기술자 자리에 있어야 되고, 기술자로서의 너가 대접을 받는 그런 방법으로 교육을 받았어야 되는 거죠. 어, 그럼 기술자라고 해서 낮은 거냐? 아닙니다.
바른 생각을 하고 바른 기술을 쓸 때 많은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죠. 기술자는 존경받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칭찬을 받지. 칭찬을 받으면 엄청나게 좋아해야 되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아, 요렇게 하는 거고, 그럼 다방면을 이렇게 소질을 발전시킨 사람, 어, 요런 사람들은 어, 지도자가 되는 거죠. 경영자가 된다든지, 어, 모든 이 지도층, 어, 어, 그러니까 요런 분들을 어, 이게 사회 지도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기술자가 아니거든요. 경영자가 될 수 있는 소질을 만들고 있는 것이다. 네? 그러면 경영자가 어떻게 해야지 최고 경영자가 될 수 있냐? 삼십 퍼센트 이상 배우지 마라. 경영자도 등급수가 있는데 바르게 경영자로 성장한 사람은 뭐든지 삼십 퍼센트 이상 배우면 안 됩니다. 응. 삼십 퍼센트 배우고 나면 여기서 더 배우려고 달라들면 안 된다. 니한테 주어져서 그런 것들이 인연으로 온 거는 삼십 퍼센트 가고 나면 네가 더 하려고 그러지 않으면 바뀌게 돼 있습니다. 어, 근데 내가 이제 더 하려고 하다가 더 깊게 들어가고 시간 또 낭비하고 그 자리에 시간을 더 낭비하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흐트러져 버리는 이런 게 되는 거죠. 왜 삼십 퍼센트 이상 배우면 안 되느냐, 경영자는. 이 기술자라든지 이 소질이 있는 사람을 내가, 어, 그 사람을 존중하려면 내가 삼십 퍼센트밖에 몰라야 됩니다. 경영자는 우리가 같이 일하는 이 일하는 사람을 존중해야 돼요. 어, 모든 우리 인연들을 존중해야 되는데 내가 칠십 퍼센트 이상 알아버리면 어떻게 되냐? 무시합니다. 무시하면 경영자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같이 일을 하고자 이게 인연이 된 사람들을 존중할 때 그 사람들이 실력을 발휘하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내가 처리해야 될 거는 삼십 퍼센트밖에 없는 거예요. 어, 칠십 퍼센트는 그분들이 전부 다 해내는 거지. 그렇게 해서 이것이 발전하는 거예요. 그게 바르게 발전한 것이다. 그렇게 했을 때 나중에 성장을 해갖고 큰 기업이 됐을 때도 칭송을 받고 이제 그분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이런 게 생겨갖고 인류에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되는 거죠. 음. 일하는 사람이 잘 알아야 되지 경영하는 사람은 그걸 너무 잘 알면 안 된다. 그러면 망하게 돼 있습니다. 잘못되게 돼 있어요. 일하는 사람들이 자기 힘을 못 쓰게 만들어버리거든요. 존중이 안 된다. 이제 이런 것들이죠. 어, 그래서 경영자로 성장할 분들은, 어, 이런 거, 그 한 가지 집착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거죠. 이해가 좀 됐습니까?